지금 이런 이 러프 컨셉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어떤 것들, 이, 여기서 많이 표현해보지 못했던 거를 표현해보고 싶었거든요. 또 굉장히 활발한 멤버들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정적으로 보여서 각자 이 캐릭터마다 좀 러프하게 좀 닮고 안 닮고를 조금 떠나서 약간 이런 포즈면 어떨까 해서 어, 각자 화이트 베이스 위에 좀 이렇게 러프하게 표현을 해본 것들이에요. 어떤 복장 같은 거에서도 조금 더 가볍게 입혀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것들을 진행하고 나서 좀 계절에도 맞게 조금 더 가벼운 복장으로 조금 더 역동적인 포즈로 해가지고 그냥 각자 테마별로 하나씩 조금 그려본 거예요. 그림체가 약간 조금 더 코믹풍을 섞어서 아웃라인 같은 걸 세게 잡아서 이 느낌이랑은 조금 더 다르게 진행을 해보려고 했던 거예요. 네. 어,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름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표현해 본 거죠. 역시 입술을 두껍고 빨갛게 표현했어요. 어떤 파도를 조금 아까 전 아쉽게 좀 작게 그렸잖아요. 그래서 그 이펙트를 좀 밑에 좀 크게 한번 그려봤어요. 파도를. 그리고 박우진 좀 힘이, 힘이 있는 포즈로 굉장히 에너지 넘치는 느낌으로 카리스마 있게 좀 뒤에서 각, 본 각도로 한번 그려본 거고요. 옹성우 씨는 변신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사실 뭐 가면 같은 거를 한번 이렇게 들고 있어 볼까 했는데 조금 그런 걸 걷어내고 이펙트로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눈은 딥 블루 어, 렌즈를 낀 그 컬러로 해서 네, 이런 자세로 진행을 해본 거예요. 은지성 군은 프로그램을 봤을 때 눈물도 많고 감수성이 되게 많은 것 같아서 비테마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. 아까 말씀드렸던 물방울 보호막을 조금 더 이러하다라고 해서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조금 더 형상화를 시켜봤던 거죠. 아까 전 이펙트만 넣었다면. 그래서 이대휘 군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능력이 있다라고 조금 역동적으로 그려본 거예요. 지금 이 그림들은 이제 과정을 조금씩 커트해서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작업 과정 같은 거.
네.